봉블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봉자입니다. 유월 십구일 정도에 자라가 세일을 시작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세일을 시작하면 뭐합니까? 뭘 사야 할지 모르겠는데 우리 중년들에겐 자라가 많이 난해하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일을 시작하면 제일 먼저 사야 하는 옷을 콕콕 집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은 힘들게 번잡스러운 데 가시지 말고 우아하게 온라인으로 장바구니 담아 놓으셨다가 세일 땡 하면 얼른 이것들부터 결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손품 발품 팔고 왔으니까요. 오늘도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Follow me follow me. 자라는 이런 훌랄라한 옷들을 잘해요. 훌랄라가 뭐냐, 제가 지은 용어인데요. 우분류처럼 똑 떨어지는 디자인이 아니라 내추럴한 분위기에 이런 옷들을 잘하더라고요. 이렇게 자수나 레이스가 들어가 있는 거, 얘도 되게 예쁘죠? 레이스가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이런 느낌들, 이런 것들을 제가 훌랄라라고 지어봤는데 여름에는 이런 것들 위주로 사시면 좋고, 이런 자수들이 자라니까 싼 거지 다른 브랜드에서 이렇게 나왔다 생각해봐요. 얼마나 비쌀지. 여름철에는 이런 훌랄라한 것들을 고르면 좋고, 가을 겨울에는 니트류를 잘하더라고요. 반면 직기류, 즉 우분류들은 소재가 좋아야 그 태가 나거든요. 그 스타일이 산단 말이에요. 자켓류나 코트들, 슬랙스류는 반면에 많이 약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런 직기류들은 일단은 소재가 좋아야 되는데 저 가격에 좋은 소재를 쓸 수가 없잖아요. 또한 봉제도 막 훌륭하진 않잖아요. 마무리도 깔끔한 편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 중년들은 그런 고급스러운 미가 흘러야 되는 자켓류, 코트류, 뭐 슬랙스류 이런 것들은 좀 배제하고, 셔츠류 괜찮고요. 팬츠 중에서도 면 팬츠는 괜찮더라고요. 데님류도 괜찮고. 그런데 여름철에 린넨류는 썩 좋지 않더라고요. 너무 우글대고 봉제도 안 좋더라고요. 린넨 슬랙스도 쫙 돌아봤는데 린넨 슬랙스도 퀄리티가 좋지 않아요. 십 대들은 자라 뭘 입어도 예뻐요. 우리 중년들은 초이스를 잘 할 필요가 있는데 저런 훌랄라한 것들은 자수도 많이 들어가 있고 레이스도 듬뿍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데 저런 단가 그 어디에서도 찾기 힘들어요. 자라가 저런 건 진짜 잘하거든요. 그래서 자라가 제일 잘하는 거 위주로 쏙쏙 뽑으시면 됩니다. 자라가 대표적으로 잘하는 게 요런 류인데 진짜 너무 예쁘죠? 얘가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자수가 제가 본 자라 자수 중에 제일 예쁜 거예요. 진짜 컬러 너무 예쁘죠? 잔잔한 막대 비즈도 이렇게 다 달아줬고요. 레이스도 너무 예쁘고 이 면의 색깔과 퀄리티도 괜찮습니다. 이 세트 바지도 너무 예뻐요. 통일감 있는 자수와 밑단의 레이스까지 너무 예쁘고요. 스트링도 제천으로 만들어주고 끝정도 비즈로 예쁘게 말아줬는데 조금 마무리가 엉망이기는 하죠. 포켓도 사용할 수 있고 정상가가 팬츠는 칠만 구천구백 원, 비스티에는 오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짠!
여행 가서 이렇게 입으면 너무 예쁘겠죠? 진짜 바캉스다. 얘가 끈 비스트해라. 이 나이에 이거 하나만 입을 순 없어요. 물론 해외에서는 우리가 또 용기가 나기도 하지만 이번에 봉대사한 민소매 절개 나시 안에 받쳐 입었거든요. 저번 봉대사 때 이거 제일 많이 사셨는데 이게 워낙 얇고 시원해서 이렇게 두 겹으로 입어도 절대 덥진 않으실 거예요. 모자도 자라 건데 자라 가시면 모자 꼭 보세요. 시즌별로 예쁜 게 꽤 많거든요. 제가 이런 면모자 하나 사고 싶었는데 여기 폭이 다 너무 깊게 나와서 쓰면 얼굴이 하나도 안 보이고 너무 시야를 가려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얘는 폭이 딱 적당히 좋고 여기 끝을 이렇게 풀어놨고 컬러가 내추럴하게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얘가 깊지 않으니까 이렇게 썼을 때 사진 찍으면 얼굴이 쏙 다 나오죠. 이 손뜨개 한 것 같은 슬리퍼도 너무 예쁘죠. 여행 갈 때 가방 속에 딱 넣어서 가면 부피도 적고 딱이지. 사진빨도 완전 잘 받을 거고 옷 행거 밑에 딱 진열되어 있는데 돋보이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가방도 오늘 미니 봉대사 해드릴게요. 여름에 저 이 가방만 들고 다니거든요. 이것만큼 편하고 모든 옷에 잘 어울리는 가방이 없더라고요. 요거 작년 봄에 제가 해드렸는데 이 컬러 어마무지하게 많이 사셨어요. 다른 컬러 오늘 많이 추가해서 미니 봉대사 끝에 해드릴게요. 우리가 바캉스 생각만 하고 옷을 살 순 없잖아요. 데일리로도 활용이 가능해야 되는데 이렇게 리오셀 팬츠와 입어줘도 너무 예쁩니다. 저는 백육십삼에 오십삼에서 오십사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고요. 정미시 사이즈예요. 아래 위로 스몰 입었는데 딱 예쁘게 잘 맞습니다. 민소매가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얇은 티셔츠에 껴서 입으셔도 되고요. 여름철에는 이 긴 머리가 참 장점이 많더라고요. 보기 민망한 부분들을 이렇게 머리카락이 싹 가려주니까 좋아요. 이 셋업도 마네킹이 입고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여리여리하면서도 세련되고 너무 예뻐요. 은은한 자수가 들어있는 이 아사면의 퀄리티가 너무 좋고요. 진짜 예쁘죠? 제가 본 자라 옷 중에 제일 예쁜 것 같다는 생각? 이 예쁜 조각들을 이 레이스와 이렇게 다 이어 붙였다니까요. 이렇게 조각조각 이어 붙여서 이런 옷의 형태를 낸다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가격이 팔만 구천구백 원 밖에 안 해. 저는 이 퀄리티에 이 가격이면 정말 거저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앞 단작 부분도 레이스로 연결돼 있고 단추도 예쁜 자개 단추 달아줬어요. 셋업 바지도 있는데요. 허리단에 레이스 넣어주고 모판은 같은 면 원단 넣어주고 비칠까봐 안감도 면 안감을 넣어주고 이런 아사면 안감 넣어줬다는 거 정말 칭찬해줘야 돼요. 여기다가 폴리 안감 넣었다 생각해보세요. 디자이너가 너무 잘한 거예요. 밑단에 레이스 또 넣어주고 옆선에도 레이스를 한 줄 넣어주고요. 옆 콘솔 지퍼로 오픈 가능합니다. 짠!
데일리로는 이렇게 입으세요. 슬랙스에 민소매 티 하나 입고 자켓처럼 딱 걸쳐주면 되고요. 단추는 제가 언밸런스하게 한번 껴봤는데 이렇게 하나만 잠그셔도 되고 다 이렇게 오픈해도 되고 몇 개만 이렇게 잠궈줘도 예쁘고. 여러분 이거는 진짜 꼭 사세요. 얘는 평생 두고두고 여름철이나 휴양지에서 너무 잘 입을 것 같거든요. 짠! 바캉스 가서 이렇게 입고 사진 찍으면 진짜 끝내주겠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앞에 거는 자수가 너무 예쁜데 중년들이 소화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이십, 삼십 대 봉블리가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요거는 반바지도 그렇게 짧지 않아요. 레이스 덕분에 좀 길어 보이거든요. 얘는 많이 예뻐서 다음 주 세일까지 있을지도 좀 의문스럽기는 합니다만 온라인 들어가 보시고 있으면은 정가에 구매하시는 것도 저는 권유드립니다. 진짜 소장가치 있는 옷이에요. 저는 아래 위로 다 스몰 입었고요. 상의 미디움으로도 입어봤는데 얘는 크게 입으면 안 예뻐요. 딱 자기 사이즈 그대로 사사는 X small, 오오는 스몰, 육육은 미디움, 칠칠은 라지 이런 식으로 시키시면 아주 예쁘게 저처럼 대만족하면서 잘 입을 수 있으실 거예요. 이 반바지도 괜찮더라고요. 제가 그날 자라에서 여러분들 하나라도 더 소개시켜 드리려고 거의 네 시간 정도 있었어요. 자라에만. 진짜 하나하나씩 다 꼼꼼히 봤거든요. 소재, 봉제, 디자인 다 보고 마음에 드는 거는 입어봤는데 아닌 것들도 꽤 있었고, 이런 반바지나 긴 바지류가 참 많은데 진짜 건질 게 없더라고요. 어떤 건 봉제가 너무 지저분하고 어떤 건 소재가 너무 안 좋고, 얘는 비스코스 레이온 혼방인데 소재가 아주 나쁘지는 않아요. 오만 오천구백 원이고 X small로 가져왔는데 이 브라운하고 카키가 예쁘더라고요. 얘를 X small, 카키를 스몰로 입어봤는데 두 개가 사이즈가 입었는데 똑같은 거예요. 벗어서 재봤더니 허리 사이즈가 똑같더라고요. 제가 줄자로 딱 허리를 쟀을 때 이십칠 반에서 이십팔 정도 왔다 갔다 나와요. 그런데 X small이 딱 잘 맞아요. 사사이신 분들은 X small 하시면 아마 클 거예요. 오오이신 분들은 X small 하시고, 카키는 스몰이었는데 사이즈가 X small처럼 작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이즈 info 드리기가 너무 헷갈리네. 오오이신 분들은 어쨌든 X small 시키시면 되는데 육육이신 분들은 브라운은 스몰 시키시면 돼요. 카키는 어떻게 나왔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브라운 이외의 색깔을 시키실 분들은 온라인 가서 입어보고 사셔야 될 것 같아요. 데일리로 반바지랑 이렇게 입어줘도 예쁘죠? 반바지는 벨트 세트인데요. 앞에 주름이 두 개 잡혀있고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 벨트 버클이 리얼 나무인데 벨트 꽤 쓸만합니다. 다른 옷에도 활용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짜란! 얘도 너무 예쁘죠? 얘는 원피스 아니고 bustier랑 스커트 세트인데요. 얘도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 나염이 상큼하면서 너무 예쁘잖아요. 레이어드한 티셔츠는 저번에 봉대사 했었던 브이넥 티셔츠를 레이어드 한 거고요. 얘는 사이즈가 없어서 다 미디움 사이즈로 제가 받았는데 bustier는 M 사이즈가 딱 저한테 잘 맞거든요. 스몰은 작았을 것 같아요. 오이신 분들이 M 사이즈 하셔야 돼요.
얘는. 그런데 스커트는 좀 애매해요. 스커트는 스몰을 해도 이거 사온 날은 허리가 더 컸었는데 그 사이 살이 쪘는지 한 요 정도 크거든요. 오이신 분들이 스커트는 스몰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오프라인에 S 사이즈가 없었어요. 저는 스타필드 고양점 갔거든요. 요거는 반품을 하고 저는 스몰 사이즈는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려고요. 프린트가 너무 상큼하니 예쁘지 않아요? 그렇다고 너무 튀는 것도 아니야. 여행 갔을 때는 셋업으로 입으시고 평상시에는 비스트랑 청바지랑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스커트는 스커트대로 그냥 요거 하나만 딱 티셔츠에 포인트 주고 입으면 너무 예쁘거든요. 소재는 린넨 이십 퍼센트, 레이온 팔십 퍼센트이고요. 원단 퀄리티가 나쁘지 않습니다. 비스트는 이렇게 앙증맞게 생겼고요. 옆 콘솔 지퍼로 오픈 가능하고, 스커트는 나무 단추가 끝까지 쭉 달려 있어서 오픈하고 싶은 만큼 단추를 열어서 트임을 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여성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셋업으로 입으시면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짜라란! 이 가디건도 훌랄라 하면서 너무 예뻐요. 이 가디건도 자수 아이들과 같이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자, 여기서 오늘의 교훈이 뭐예요? 딱 가자마자 디스플레이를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디스플레이만 전문적으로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감각이 좋기 때문에 다 예쁜 옷만 쏙쏙 뽑아서 사람들의 눈길을 끌만한 옷들을 디스플레이를 한단 말이에요. 매장에서 사시는 분들은 카운터 가셔서 디스플레이 된 저 옷 보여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매장에 안 걸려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디스플레이 된 옷을 매장을 싹 뒤져서 봤는데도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서 카운터 가서 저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옷들 내려달라고 요청해서 제가 내려서 받은 거거든요. 없는 게 아니라 숨겨놓은 거예요. 이 가디건도 여러분들 여름에 입으시기 딱 너무 좋으실 거예요. 스카시 짜여진 모양이 너무 예쁘죠? 자라가 이런 니트를 잘한다니까요. 그런데 다만 두꺼운 실은 절대 사지 마세요. 두꺼운 니트는 사계절 내내 정말 활용도가 없거든요. 이렇게 여리여리 얼마나 예뻐요. 소매도 미운 부분 싹 가려주고 단추도 고급스럽게 자개 단추 달아주고 이 밑단에 프릴 부분도 예쁘게 짜줬죠. 얘는 사올 때부터 택이 분실됐어요. 영수증 보고 상품 번호 알려드려야 될 것 같고, 사이즈는 M 사이즈예요. 니트니까 스몰 사이즈 하셔도 되는데 저는 스몰이 없어서 M을 받았거든요. 오호분들이 스몰 하셔도 되고 저는 M 사이즈도 여리여리하게 예쁜 것 같거든요. 오호이신 분들이 M 사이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입고 외출하면 너무 예쁘겠죠? 매장에 딱 들어섰을 때 이 새하얀 베스트가 눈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짠! 베스트만 바꿔서 이렇게 입어줘도 너무 예쁩니다. 이 베스트가 너무 깨끗하게 예쁘죠? 얘가 언뜻 보면 면 같거든요. 촉감은 면인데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이고요. 실의 두께감이 있어서 꽤 무겁습니다. 브이넥 깊게 파주고 끈 두 개로 묶고요. 비즈를 다 달아주었어요. 자라가 이런 거 너무 잘합니다. 꽃 모양의 밑단을 살려준 게 신의 한 수로 너무 예뻐요. 안에 민소매나 반팔 하나 입으시고 요거 이렇게 단정하게 딱 입어주시면 너무 예쁜데요. 진짜 밑단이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쁜 것 같아. 길이감도 딱 좋아서 이런 스커트 위에 입어도 되고 풀 스커트 탁 퍼지는 거 위에 입어도 되고 청바지에 입어줘도 너무 예쁘고 아마 요거 하나 있으면 굉장히 다양한 코디가 많이 나올 거예요. 휴양지에서 사진 찍으면 사진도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올걸요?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 입었고요. 미디움도 입어봤는데 크게 입는 것보다는 이렇게 딱 맞게 입어주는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짜란! 얘도 자수 너무 예쁘죠? 얘는 일상복으로는 어렵고요. 휴양지에서 입어주세요. 사진이 정말 예쁘게 잘 나올 거거든요. 자수 좀 봐주세요. 입체적이면서 에스닉한 자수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밑단의 자수도 너무 예뻐요. 이 들꽃 같은 느낌과 너무 잘 어울리죠? 짜란! 얘는 벌룬이 아니었으면 더 예뻤겠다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벌룬이라 참 사랑스럽기는 한데 얘는 유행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물론 여행 갔을 때는 크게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사이즈 M 사이즈로 입었고요. 바스트가 조금 있으신 오 사이즈 분들은 M 사이즈 하는 게 맞을 겁니다. 저한테 가슴 쪽이 딱 맞거든요. 나는 A컵 정도 되는 오 사이즈예요 하시는 분들은 스몰 사이즈 하셔도 충분합니다. 여기 허리 부분을 조여주지 않는 디자인이거든요. 그리고 자수는 이렇게 앞쪽에만 있어요. 요것도 여행 갔을 때만 입으세요. 비스티에는 이렇게 면 티에 입고 청바지에 입어도 참 여리여리하게 예쁘거든요. 짜란! 잠옷으로 입어도 예쁘겠죠? 상의 비스티에 여리여리하게 되게 예뻐요. 여기 레이스에 면원단이 얇으면서 퀄리티 좋고요. 자가드 문양에 가슴 쪽에 면 자수를 넣어주고 레이스를 절개해서 넣어주고 위쪽도 레이스 넣어주고 밑단은 프릴로 마무리해주고, 뭐야 이거? 여기 염색에 얼룩이 막 묻어있네요. 여기 여기 보이세요? 여기? 여러분들 잘 보고 구매하세요. 요거 이 누드톤의 컬러가 너무너무 예쁘고요. 이십, 삼십 대 영 봉블리 분들은 청바지랑 입으면 굉장히 예쁠 겁니다. 상의는 M 사이즈 했는데 저한테 딱 잘 맞고요. 팬츠랑 위에 비스티에가 세트가 아니에요. 이 팬츠에 치마같이 보이는데 팬츠거든요. 이 치마 바지에 세트인 비스티에가 따로 있었어요. 그런데 걔는 안 예뻐요. 가슴 밑에 고무줄이 딱 들어가서 되게 불편해요. 여행 가서 세트로 이렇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트로 사셔도 됩니다. 원단이 완전 같지는 않은데 정말 가까이서 보지 않으면 티 안 나요. 그리고 자라가 이런 고무줄 팬츠들은 허리가 너무 벌렁벌렁 크더라고요. 이 캉캉이 스커트도 예뻐서 입어봤는데 고무줄이 헐렁해서 X small 입어봤거든요. 어쩜 배가 이렇게 나와 보일 수가 있냐고요. 아무리 요즘 살쪘어도 제 배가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이 캉캉이는 사면 진짜 후회할 옷이에요. 이 스커트도 컬러도 예쁘고 두께감도 적당해서 사고 싶었어요. 얘도 허리가 밴딩이거든요. 입을 때 허리가 늘어나지도 않고 입으면 또 조여지지도 않아서 벌렁벌렁거리고 진짜 허리핏이 엉망진창이더라고요. 얘도 X small인데 다른 X small은 또 허리가 너무 벌렁거리는 거예요. 얘는 좀 온라인으로 사면 위험해요. 저는 요거 숙소에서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서 걔 중에 여러 벌 입어보고 골라온 거라 저는 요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위 허리는 스무티킹으로 되어 있고 밑단 레이스, 여기 사이사이도 다 레이스가 많이 들어갔어요. 뒤쪽까지. 안감도 면으로 또 넣어주고요. 비스티에는 이렇게 청바지랑 입어주니까 너무 예쁘죠? 이십 대들만 이렇게 이쁜 거 입으라는 법 있나요? 사십, 오십 대도 관리 잘해서 이런 예쁜 거 입어주자고요, 우리. 자, 이제 자라가 뭘 잘하는지 확실히 아셨죠? 이렇게 자수가 들어간다든지 레이스가 들어간다든지 면 원단에 여리여리하고 여성스러운 이런 것들을 잘하더라고요. 이 가격에 이렇게 만들기 되게 어렵거든요. 여름에는 이런 것들 사셨으면 좋겠고요. 핏이 똑 떨어져야지 예쁜 옷들 있잖아요. 자켓류나 원피스인데도 시폰이나 저지류 아니고 우분류로 똑 떨어져야 되는 그런 원피스들, 그런 것들은 자라가 잘 못합니다. 이런 자켓류는 소재가 좋고 봉제를 진짜 잘해야 그 핏이 살거든요. 솔직히 자라가 이런 봉제는 조금 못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딱 사서 입었을 땐 괜찮을지 몰라도 몇 번 입으면 후질근해질 겁니다. 가을 겨울에는 어떤 거 사야 되는지 제가 콕콕 집어 드릴 거고요. 앞에서 코디하면서 계속 보여드린 이 예쁜 가방 미니 봉대사 해드릴 건데요. 제가 그동안 해드린 가방 중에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이것만 거의 들고 다니더라고요. 그때 완전 초봄에 해드려서 이 컬러랑 이 베이지 정도 해드렸나? 이거 잘 들고 계신 분들 너무 많으실 거예요. 제 친한 언니 두 명이 요거 갖고 싶다 해서 그때 제가 선물로 했는데 그 언니는 볼 때마다 사계절 내내 진짜 이것만 들고 다니더라고요. 명품 가방이 많은 언니인데도 구찌, 프라다, 샤넬 안 하고 볼 때마다 이거 들고 있더라고요. 언니 왜 이것만 들고 다니냐고 그랬더니 이게 너무 편하고 너무 좋다고. 때도 거의 안 타요. 저도 여름에는 이것만 거의 들고 다니는데 형태 변형도 없고 때도 안 타고 너무 좋거든요. 가방 해달라고 많이들 조르시는데 이거 꼭 하세요. 여러분들 것만 제가 별도로 제작할 거고요. 어떤 컬러가 몇 개 주문 들어올지 몰라서 주문 다 취합한 다음에 그때부터 제작 넣어서 딱 삼 주 뒤에 드릴 거거든요. 진짜 자신 있게 권해드리니까 이번에는 놓치지 말고 꼭 하세요. 맨질맨질한 천연 소가죽이고요. 칠 점 오 센티미터의 넓이로 가죽을 재단해서 위빙을 했습니다. 안감은 따로 없고요. 겉쪽 가죽 컬러와 상관없이 안쪽은 모두 주황색입니다. 안쪽은 파우치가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쏙 빠지는데 파우치의 퀄리티도 아주 좋아요. 캔버스 재질이고 위쪽은 또 가죽 덧대 주었고 안쪽은 헤링본 원단입니다. 깔끔하죠? 안쪽에 Made in Korea 라벨 부착되어 있고요. 브랜드에 납품하는 가방을 만드는 공장에서 만들기 때문에 가격 대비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박음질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안쪽은 이중 여밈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자석을 딱 붙이고 한 번 더는 스냅으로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순서를 여며야 되겠다 할 때는 이 스냅을 먼저 잠근 다음에 자석을 그 위로 이렇게 이렇게 해요. 그래야 요 모양이 좀 잡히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얘가 안쪽에 중요한 걸 넣을 수 있는 파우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거 다 열고 다녀요. 이렇게. 지갑 같은 거는 여기 넣으시고 핸드폰 같은 거는 그냥 여기 쓱 밀어 넣으신 다음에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시는 게 제일 편하고, 얘는 힘을 줘서 떼면 탈부착을 할 수 있기는 해요. 근데 이거 굳이 안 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토트로 들 때에도 얘가 이렇게 거슬리진 않거든요. 얘가 처음에 이렇게 뻗치는 건 얘가 새 가방이어서 그렇고, 얘는 평소에 제가 계속 들고 다니는 가방이잖아요. 이렇게 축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되고, 어깨에 멜 일 있으면 이렇게 매면 되고, 특히 여름옷과 굉장히 잘 어울리고 가볍고, 이거 한번 들잖아요. 다른 가방은 손이 안 가요. 정말이에요. 제가 토트백보다는 크로스백을 훨씬 훨씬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얘가 크로스가 되진 않아요. 숄더로 딱 했을 때 맞는데도 진짜 급할 때는 제가 이렇게까지도 하거든요. 그런데 크로스백보다 얘가 더 편하더라고요.
여기 이 부분 봉제가 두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뭉쳐 있잖아요. 여기가 굉장히 두꺼워지는 부분이거든요. 여기 주황색 실이 밑실이고 반대쪽으로 돌려서 이쪽 부분이 윗실이거든요. 밑실보다는 윗실이 더 이뻐야 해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 이 주황색 부분이 조금 삐뚤할 수도 있고 간격이 일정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알려드리고요. 훼손이고 불량이 아니라는 점 인지하시고 구매 부탁드립니다.
밑바닥은 폭도 꽤 넓고 크기가 딱 적당해서 쓰임새가 아주 좋으실 겁니다. 컬러는요, 이 네 가지 컬러 중에는 일도 고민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굳이 굳이 일 등, 이 등 제가 뽑아드리면요, 일 등은 이 연베이지색 컬러예요. 그런데 이거 작년 봄에 굉장히 많이 구매하셨을 거예요. 진짜 이거 어마어마하게 하셨거든요. 요거 있으신 분들은 저는 다른 컬러 추가 구매 진짜 권유드립니다. 오늘 처음으로 이 가방 접하시는 분은 이 연베이지 컬러로 무조건 하시고요. 두 번째 추천 컬러는 이 진베이지 컬러예요. 연베이지랑 비교했을 때 크게 차이는 없는데 얘도 고상하게 너무 예쁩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어느 옷 컬러랑도 다 잘 어울리는 무난한 컬러예요. 연베이지, 진베이지 한 다음에는요, 화이트랑 에토프 컬러도 너무 예쁘거든요. 화이트는 한여름에 하면 그렇게 시원해 보이고 예쁘고 깨끗하죠. 연베이지이고 화이트의 톤 차이고요. 한여름에는 이 화이트 컬러가 깔끔하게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 에토프 컬러는요, 팔월 한여름부터 구월로 넘어갈 때 옷들이 거의 카멜색이나 브라운으로 넘어가잖아요.
이런 리넥 슬랙스에 딱 같이 들어줘도 너무 고상한 컬러고, 이런 진한 색의 컬러는 겨울에 코트랑도 잘 어울리죠. 언니 두 분께 제가 가방 저렴하게 드렸다고 했잖아요. 한 언니는 이 연베이지 컬러만 일 년 내내 주구장창 들고 다니시고, 한 언니는 이걸 두 개를 사셨어요. 이것만 일 년 내내 들고 다니시는데 이 에토프 컬러는 겨울에 코트랑도 참 잘 어울릴 거예요. 진짜 오묘하고 예쁜 컬러예요. 영상에 보이는 그 컬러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영상은 조명을 받아서 조금 얘보다는 밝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카키와 모카 브라운을 믹싱해 놓은 것 같은 그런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면베이지 컬러 있으신 분은 이 진베이지랑 화이트는 좀 너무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에토프 컬러 추천드릴게요. 얘가 팔월 달에 완전 나무들이 진한 초록색으로 바뀌었을 때 요거 딱 들고 나가면 진짜 예쁘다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카멜 컬러. 얘 에토프, 얘는 카멜이고 얘가 진베이지 컬러예요. 색에 비교되시죠? 이 비슷비슷해 보이는 컬러를 왜 이렇게 많이 뽑았겠어요?
이 카멜 컬러는 솔직히 사계절 컬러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겨울에서는 뭐 두말할 것도 없이 너무 잘 어울리고 여름 옷에도 이런 카멜 컬러 딱 들어주면 포인트가 탁 되면서 사진도 잘 나오고 너무 예쁘잖아요. 봄에 꽃 필 무렵만 조금 피하면은 얘도 손이 정말 많이 가는 컬러죠. 카멜도 너무 예쁘고요. 주황색 약간은 이런 느낌.
야! 그리고 초록 매니아들을 위한 초록색요. 초록도 너무 예쁘게 나온 초록색인데 안쪽은 이런 느낌. 되게 대비되면서 강렬하죠. 초록색 가방은 많이 드는 컬러가 아니잖아요. 어쩌다가 초록색 가방 딱 들고 계신 분 보면은 아, 되게 센스 있다, 되게 패션 감각 있다, 그런 느낌을 딱 받거든요. 가방으로 딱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이 초록색 가방으로 하면 너무 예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블랙. 블랙은 솔직히 매력이 제일 떨어지거든요. 어떤 가방이든 블랙이 메인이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 블랙은 좀 별로, 제가 썩 추천하진 않는데 꼭 블랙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은 하셔도 되죠. 뭐 얘가 하자 있는 것도 아니고. 다만 블랙이기 때문에 요 위빙의 느낌이 눈에 탁 안 띄고 주황색이 또 너무 강렬하고 그래서 제 눈에는 조금 덜 예뻐 보여서 다른 컬러부터 추천을 드리는데요. 나는 이 디자인으로 블랙 가방이 꼭 하고 싶다 하시면 괜찮습니다. 다만 한 개만 사실 분들은 블랙부터 사시지 말라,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같이 놨을 때 위빙의 느낌이 블랙이 확실히 안 살잖아요. 제 말 맞죠? 자, 주문은 유월 십팔일 수요일까지만 단 오 일만 받을 거고요. 유월 십구일 목요일에 주문을 취합해서 주문장이 들어갈 거니까 그 뒤로부터 삼 주 뒤
칠월 십일 목요일이 딱 삼 주 되는 날인데요. 주문이 그때처럼 정말 폭주하면 뒤에 주문하신 분들은 조금 더 시간이 소요될 수 있어요. 넉넉하게 칠월 넷째 주쯤 받는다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빨리 나오면 빨리 나오는 대로 순번대로 빨리빨리 내보내겠습니다. 주문 방법은 네이버에 봉대사 검색하셔서 들어가셔도 되고요. 오늘 보여드린 모든 상품은 봉대사 사이트로 구매 가능하시고요. 봉대사 사이트는 더보기에 들어가시면 제가 링크 걸어 드렸어요. 그 유알엘을 딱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더보기는 어떻게 들어가냐? 더보기는 동영상이 나오는 영상 화면 및 제목 아래에 조회수, 며칠 전, 샵 땡땡땡 옆에 조그마한 글씨로 더보기가 적혀 있어요. 더보기 글씨를 누르고 또 한 번 더 점점점 더보기를 한 번 더 누르면 제 영상에 관련된 상품 정보나 장소 정보가 모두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커뮤니티는 배송 상황이나 이벤트 당첨자 발표용으로 쓰고요. 사이트 내에 프리마켓 공간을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피치 못해 판매하시는 분들, 또 기간이 지나서 이 영상을 봐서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봉대사 사이트 내에 프리마켓 카테고리로 들어가시면 다 가능합니다. 앞으로는 그 프리마켓을 적극 활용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주문 제작인 관계로 환불 안 되고요. 그리고 칼라 교환 어렵습니다. 주문하실 때 신중하게 고민하셔서 컬러 잘 선택해 주세요. 초록색과 블랙 빼고는 다섯 가지 컬러 중에 아무거나 해도 정말 실패 없어요. 그냥 처음에 생각하신 그 컬러가 맞으니까 컬러 변경 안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가방은 다 포장이 돼서 들어와요. 포장을 다 뜯어서 검품을 한 다음에 다시 재포장을 제가 할 수가 없거든요. 검품 없이 나간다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문제가 있는 상품은 꼭 메일로 문의 주시고요. 메일 주소는 타ly 이공일공 골뱅이 봉대사 닷컴입니다. 그 외에 주문 시 주의사항은 매번 똑같지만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붙여넣기 할게요.
주문 시 주의사항 첫 번째, 배송기간은 주문 제작 상품이므로 입금 후 이십 일에서 한 달 정도 소요됩니다. 좋은 상품일수록 제작 기간이 오래 걸리는 법이니 여유 있는 마음으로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급하게 수령하셔야 하시는 분들은 주문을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문 제작 상품이므로 주문 후 취소 환불이 어렵습니다. 제가 주문 넣을 때 미리 다 완납을 해야 제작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변심을 하시면 제가 그 상품을 떠안아야 합니다. 본의 아니게 제가 피해를 보게 되니까요. 진짜 진짜 신중하게 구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커뮤니티의 활성화를 위해서 주문 기간이 지난 상품은 일체 추가 주문을 받지 않을 예정입니다. 판매 기간 이후에 방송을 보신 분들은 커뮤니티 내의 프리마켓에 가시면 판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니 거기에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도 좋아요 안 누르신 분 안 계시죠? 좋아요가 있어야 이 봉자가 힘이 난다고요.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